좋아요와 알림은 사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분당제일교회 최승용 목사입니다. 아, 이번 주에 저희들이 다뤄볼 내용은 이 소그룹 가운데 질서의 하나님, 이 소그룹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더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아, 오늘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 품이 있어야 된다, 질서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우리 교회도 분명히 질서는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분당제일교회 목회 철학을 누구에게 주시느냐? 담임 목사님께 정말 새벽기도 제단마다 목사님께서 기도하시거든요. 그러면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목사님 가운데 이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에 대한 그 방향을 주십니다. 그러면 목사님께서 그 목회 철학 가운데 설교 말씀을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우리 모든 부교역자들에게, 우리 모든 소그룹 리더들에게, 팀장님들에게 그 하나님의 목회 철학이 분당제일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야 될 것을 하나님이 질서 있게 이 하나님의 명령을, 오더를 내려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모든 소그룹원들이, 또한 소그룹 리더들이, 또한 팀장들이, 또한 부교역자들이 그 하나님의 분당제일교회를 통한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같이 이루어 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항상 명심을 하시고요. 우리 소그룹에 좀 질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소그룹 가운데 좀 품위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무엇이냐면은 어떠한 질서냐 하면, 이것은 우리 소그룹 리더들이 정말 우리 소그룹 원들이 교회 나왔는지 안 왔는지에 대한 관심이 있어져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질서이고, 그것이 의무이고, 그것이 당연히 해야만 할 일이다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먼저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어, 결석자 심방 목사님들 하는 거 아니야? 아, 네, 물론이죠. 저희들도 합니다. 다른 목사님께서도 결석자들 심방하고 전화하고 카톡하고 하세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먼저 첫 번째 어미의 마음으로 소그룹원들에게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소그룹원들에 대한 관리와 소그룹원들에 대한 기도와 소그룹원들에 대한 성경 공부와 소그룹원들에 대해 이 모든 이 가정사에 일어나는 것들, 신앙의 문제들, 여러분들께서 먼저 캐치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또한 팀장님께 보고하고 또한 팀장님께서 종합적으로 모아서 또 우리 부교역자들에게 또 알려주고, 그러면 저희들이 또 그것을 취합해서 담임 목사님께 또 알려드리고, 그럼 담임 목사님께서 또 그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새벽 제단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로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쭉 소그룹원들께까지 내려왔다가 소그룹원들에서 다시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것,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한 질서 있는 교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질서 있는 교회, 우리가 또 소그룹 리더의 어떤 질서, 시스템, 체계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가장 잘하고 계시는 우리 변영희 권사님 모셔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샬롬.
샬롬.
사랑합니다. 하트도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하트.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또 특별히 어떤 것들을 한번 또 살펴보고 싶냐면 바로 이 소그룹원들에 대한 관리, 그리고 소그룹원들 혹은 팀장들, 또한 교회 교구 목사님, 담임 목사님 이 질서 관계가 또 어떻게 정립이 돼야 되는지, 어떻게 체계가 잡혀야 되는지, 어떻게 또 시스템화가 되어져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우리 권사님 모시고 한번 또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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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교회는 그 이때까지 전도하는 교회였어요.
네,
그러니까 전도는 우리 교회가 굉장히 잘 돌아가요. 뭐 시스템도 잘 돼 있고 체계도 잘 돼 있고 뭐 이거 이거 사고 저거 사고 지역 주민들 하고 해가지고 뭐 전도해야지 하면은 진짜 뭐 공장 돌아가듯이 착착착착 이렇게 돌아가는데, 참 이 소그룹원들에 대한 관리 부분, 이 소그룹원들과 같이 예배드리고 친교하고 교제하는 부분, 그리고 이 소그룹 리더들이 또 팀장들에게 보고하고, 어, 이 소그룹 리더들이 또 팀장들에게 보고하고, 이 또 팀장님들이 뭐 교구 목사님들이나 담임 목사님들께 이 교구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아직까지는 조금 우리 교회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가장 잘 지금 하고 계시는 우리 어, 변영희 권사님네 소그룹의 이야기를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laughs> 아유,
어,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또 많이 못했지만 작년에는 어, 우리 권사님네 그 소그룹을 보면 항상 식사하시고 어디로 사라지세요?
네. 모임, 모임을 가졌죠.
또 보면 <laughs> 어디, 어디로 사라지세요?
우리 소그룹 모임 장소가 저 사 층, 어, 육 층의 옥탑방.
예. 아, 옥탑방.
예, 예,
거기에 보면 매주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예.
진짜.
네, 우리는 안 빠졌어요.
진짜 매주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주로 거기에서 어떻게 그 꾸준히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그 가장 큰 원동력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네.
네, 원동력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지만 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걸 가지고 또 제가 평소에 우리 소그룹분들에게 이렇게 많이 일대일 만남도 가지고 또 마음문이 열릴 때까지 만남이 있어야 돼요.
네. 네네. 네. 어, 어, 어. 네. 음.
그리고 그 사람 얘기를 듣고 저도 얘기를 마음문을 열고 같이 공유를 해야 그 사람이 저를 믿어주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저도 그 사람의 그 모든 그 마음속으로 또 들어가서 같이 공유하는 것.
네. 어.
그것이 제일 이 소그룹원들이 잘 따라준 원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아, 그렇죠. 뭐 무조건 모여라 모여라 한다고 이 사람들이 안 되고, 일단 그렇게 모이기까지 지속적으로 찾아가고 만나고 일 대일 만남을 try 하셨다라는 거죠.
안 돼요. 예, 예, 안 돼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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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밥을 먹든지 차를 마시든지 하면서, 그래서 마음의 문이 열려주면서 서로 관계 형성이 랩 관계 형성이 되고, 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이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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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교회 와서 우리 소그룹 성경 공부 모임 하니까 같이 오라 하니까 오던가요?
음, 네, 네. 아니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이 모임이 저기 호기심에서 오는 사람도 있고, 이제 이렇게 모이, 이제 일대일 관계를 유지하면서 제가 이제 모임이다.
응.
이렇게 가, 가, 저기 카톡방에다가 제가 날 이제 몇 시에 모임이다.
음.
항상 멘트를 올려요.
네네.
올리면은 이제 그 우리 가족분들이 저기 다 이렇게 보시고 못 오시는 분은 못 온다고도 연락을 하셔요.
네. 어.
그렇게 이렇게 관계 형성이 되는 거예요.
어.
일대일 만남으로.
관계 형성이 되니까.
예. 그래서 그때 이제 모이면 저는 그 모임이 어, 소그룹 모임에서 그냥 이렇게 모임을 가지는 게 아니라 저는 항상 기도하지만 말씀도 준비하고 이제 그날 그 주 앞주 말씀을 갖고 우리가 나누잖아요.
음. 음. 앞주 말씀이죠. 네네. 네네네.
그 나누는 그 앞주 말씀을 제가 한 몇 번을 그거를 읽고 또 기도하고 묵상하고 그래요.
음.
그 목사님 설교 말씀 주신 거 가지고.
네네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또 우리 소그룹원들이 질문을 하는 분도 있어요.
<laughs> 난감하죠?
예, 질문을 하는 분도 있고, 목사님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무슨 뜻인가요?
<laughs> 네. 네네. 음.
또 거기에 또 마음을 또 이렇게 열면서 서로 또 이렇게 나눔을 가지죠.
네. 네네네네.
나눔을 가지는데 그거를 제가 준비하지 않으면 준비하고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이러지 않으면 정말 이렇게 난감해져요.
어. 네네네네.
그래서 그 목사님 설교한 그 본문의 말씀, 그거를 목사님 설교하신 것도 플러스 또 제가 묵상하면서 제가 이해 안 되는 거는 또 찾아보고 이래서 한 노트에다가 적어가요.
어. 네네. 네네. 아, 노트에다가 따로.
예, 예.
야, 그러네요.
노트에 적어가요.
예, 예.
그래서 기도 제목, 우리 소그룹원들의 기도 제목 다 프린트가 나눠드리고, 그리고 또 제가 준비해간 소그룹원들에게 공급할 수 있는 서로의 나눔에 이런 준비해가가 양식을 해가 가고 이러면 거기서 우리 소그룹원들이요 굉장히 진솔하게 들어요.
네네. 네네. 네네.
같이 나누고, 그리고 마음 문을 열고 기도할 때 울기도 해요.
어. 예, 예, 예. 음. 어.
그러면서 나누는데 그것이 하루 한 주, 두 주 이렇게 쌓이고 일 년이 쌓여가니까 굉장히 신뢰감을 얻더라고요.
음. 음, 두텁해지고 서로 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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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런 믿음 안에서 서로 공유하는 마음에서 이게 소그룹이 이루어지니까 정말 소그룹이 잘 모여지는 거예요.
예. 잘 모여지죠.
예.
제일 잘 모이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예, 잘, 잘 모여지고 또 늘어가고, 늘어가고.
네네, 들어가고. 아주 뭐, 분가도 시키고, 여기저기 떼어도 주고, <laughs> 이렇게.
예, 예, 늘어가, 예, 예. 그렇게 되었어요.
음, 예.
근데,
그러니까 이 권사님 또 얘기를 들어보면, 어쨌든 정말 꾸준히 하신 거죠.
예, 예, 음,
꾸준히 하다가 보니까, 어, 또 계속 결속력 있게 또 모이게 되고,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본인의 준비가 또 있은 거죠.
예, 예. 아이, 물론이죠.
네.
예,
끊임없이 본인이 또 영성 관리하고, 기도 훈련하고, 말씀 읽고, 묵상 훈련한 게 또 내공으로 어느 정도 쌓여 있으니까, 어느 정도 소그룹 인도법 같은 거라든지, 그 다음에 소그룹 원들 가운데 또 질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어느 정도 딱 권위가 쓰면서 그 소그룹 리더로서의 입지가 딱 굳어졌네요, 보니까.
예, 예, <laughs> 네.
그 기본적인 내공이 있었던 거네요, 이렇게.
아, 그 훈련 받은 게 엄청 도움이 됐죠.
네, 훈련 받은 게 있었던 것이고, 네.
예, 예, 예.
네네네네.
그,
아, 진짜, 이 모든 교회가, 어, 이렇게 소그룹이 잘 되는 교회들은 이 교구 목사들이 따로 이렇게 뭐 집사님들한테 결석자 전화 심방을 주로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누가 하냐면은 소그룹 리더들이 다 하고, 그리고 그 팀장님들이 거기에 소그룹 원들의 결석 관리, 병자, 환자 이런 것들까지 다 깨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다 깨고 있어요.
다, 그럼요. 그 올라오면 딱 다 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 깨고 있으면서 이 교구 목사들이 할 일은 뭐냐면은 어디 같이 가자 하면은 이렇게 그냥 따라가는 정도인데, 아, 아직까지 우리 교회가 진짜 이런 시스템이 정말 잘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또 팀장님들의 역할이 또 중요하지만 소그룹 리더들도 거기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안 왔으면 안 온 곳에 대해 이 매주, 매주 체크가 들어가는 것이죠.
네.
이 사람이 매번 안 와도, 아니 뭐 우리 애새끼 밥 안 먹었으면은 어?
음, 음,
뭐 오늘도 안 먹고 내일도 안 먹고 모레도 안 먹었으면 그거 가만 냅둘 거예요?
음,
두들겨 패서라고 어떻게든 밥 먹이잖아요.
밥 왔어. 밥 먹어.
음.
그런데 이게 소그룹 리더들이 소그룹 원들한테 관심이 없는 거는 우리 애들을 굶겨 죽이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아이고.
굶겨 죽이는 거죠. 안 나오는데 전화 한 통을 안 해요. 어떻게. 아니 저희들이 매번 합니다.
아, 예.
저희들도 매번 하고 담임 목사님도 매번 해요. 그런데 먼저는 소그룹 리더들이 해야 돼요. 먼저는 소그룹 리더들이 해야 되고 전화 안 하면 죽이는 거예요. 어, 우리 애새끼 죽어가는 거 그 부모가 눈 뜨고 누가 봅니까?
음.
아무도 못 보죠. 병원에 가가지고 오천만 원이 들든 일억이 들든 그 다 돈 들여가지고 애들 뭐 수술시켜가지고 살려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부모 마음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도 우리 소그룹 리더들이 먼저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소그룹 원들에 대한 애정, 관심, 사랑, 그리고 정말 안 나오면 안 나온 것에 대해서 정말 이 애타는 마음이 있고 전화라도 하고 어디 아팠냐, 무슨 일이 있었냐, 예.
아, 그럼요.
이런 것들에 대해 관심이 꾸준하게 정말 있어진다면 정말 우리 분당제일교회가 전도도 살아나고 이 소그룹도 살아나면 정말 우리 교회가 더 비상하고 부흥할 수 있는 더 좋은 교회가 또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아, 그럼요. 예. 질적으로 향상이 되겠죠.
질적으로 향상이 되고.
예.
네네.
네.
그러니까 전도를 통해서 인원들이 부흥을 하면 이런 모든 소그룹이나 이런 체계와 시스템을 통해서 질적으로 또 향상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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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질적으로 향상이 돼야 부흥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 음, 그럼요.
예. 그거는 철칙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죠. 아무튼 우리, 어, 변양희 권사님 또 모셔서, 어, 그동안에 정말 이 소그룹 원들 관리를 잘해주고 계시고, 소그룹 리더들이 참 어떻게 보면 아, 너무 유별나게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그런데 저희들 봤을 땐 너무나도 감사해요. 그런데 다른 모든 소그룹 리더, 다른 모든 팀장님들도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희 소그룹 리더들이 관리할 수 있게끔, 물론 저도 소그룹 리더들한테 당부를 드리고 담임 목사님도 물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항상 강조를 하시겠지만 소그룹 리더가 조금 더 깨어서 먼저 전화해 주시는 거예요.
네.
안 왔으면 왜 안 왔는지, 어디가 아픈지, 무슨 일 때문에 못 왔는지 이 관심과 사랑을 소그룹 리더가 먼저 표현해주고, 그리고 또 목사들은 목사들대로 표현해주고, 뭐 또 여러, 여러 군데에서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이 가야지, 소그룹 리더가 아까 팀이 육십칠 명이라고 하셨죠.
그렇죠. 네, 네, 원, 원.
어, 그러니까 소그룹 원들이 이, 어, 더, 또 더 됐죠.
네, 네, 네. 더 플러스가 됐어요. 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을 거예요.
네네네.
예. 지금은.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laughs> 많을 거예요. 이게 뭐 우리 소그룹 원인가 이 사람이 누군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반성 좀 하시고 <laughs> 이렇게 이제 좀 더 이렇게 잘 우리 소그룹 원들을 위해서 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소그룹 원들에게 또 관심과 사랑을 가져줄 수 있는, 교회 안 나오면 왜 안 왔어?
아유. <laughs> 아니요. 음,
문자라도 하고 전화라도 할 수 있는, 그리고 어, 강심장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심장은 정말 강철로 만들어서 누가 이렇게 대못을 박더라도 안 들어가게끔, 이 팀장들이 상처받으면 안 되잖아요. 내가 먼저 다가갔는데 그 사람들이 나에게 무시하고 카톡방 나가버리고 내가 말해도 대꾸도 안 하고 그런 것에 상처받으면 솔직히 하나님의 일 못하죠. 그쵸?
못하죠.
네. 그래서 먼저 내가 강심장과 강철 심장이 되어서 그들이 아무리 나에게 대못을 박더라도 나는 들어가지 않는다.
그럼요.
어, 내 심장은 강철이다. 뭐 이런 거.
저 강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요?
네. 저 강하지 않아요. 전 눈물도 많고, 마음도 여리고, 상처도 잘 받고 그런 사람인데,
네네. 어, 네네네. 주의 일이니까.
아니요. 주의 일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그 교회에서 모든 일들은 또 하나님이 <laughs> 제 마음을 위로해 주시더라고요.
그럼, 어, 어. 음, 네네네.
그리고 상처도 받고 그래요. 그런데
아, 상처는 됐지만 또 따로 위로하는 방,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계셨다.
네, 안 그렇, 그렇잖아요.
네네. 그래서, 어,
어, 상처가 더 크시겠어요? 사랑이 더 크겠어요?
아우, 사랑으로 상처를,
사랑이 더 크면 상처는 묻어나, 묻어지죠.
어, 아유, 그렇군요.
근데 사랑이 작고 상처가 크면은 못 이겨요.
아유, 감동, 감동. 네네. 어, 아, 그래서 병드는구나.
그렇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 앞에서는요, 제가 눈물 흘리고 기도, 제 개인 기도를 하면서 많이 울어요.
어, 어, 아, 음, 아이고, 음,
막 상처받은 그런, 그런 하나님이 제가 왜 상처를 안 받겠어요? 이게 여기 지금 완전히 정말 분당제일교회에 제, 저라는 존재가 낯선 곳에 딱 떨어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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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 다른, 저기서는 이십오 년을 신앙생활 했던 곳에서는 그냥 변양이 권사하면은 아, 알죠.
네네네네. 음, 알죠.
그냥 이 사람이 어떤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걸 알아서 뭐든지 내가 이렇게 자유롭게 해도 그 사람들, 아이, 변권사는 저런, 저, 저, 저런 성격이다 하고는 다 이렇게 소통이 돼요.
알죠. 누군지. 어떤 사람인지 알죠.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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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엄청 이렇게 같이 이렇게 융화가 잘 되는 거죠.
음, 음.
알았으니까. 어릴, 젊었을 때부터 같이.
네네네네.
그런데 아무것도 저를 모르잖아요.
어. 낯선 곳에 떨어진 거죠, 여기.
낯선 곳에 떨어져서 또 우리 소그룹도 다 낯선 사람들끼리 모인 거잖아요.
<laughs> 네네네. 어. 어, 그쵸, 그쵸.
낯선 사람들.
네네.
그러니 거기서 부딪히는 것이 내가 아, 하나님 그동안에 저를 훈련시키신 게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군요.
음. 어. 우리 교회에서 꽃을 피우기 위해서 <laughs> 훈련을 많이 받으셨어요.
그런 훈련을 이렇게 여기서 저를 훈련시키신 거를 여기서 어, 심어 놓으시는군요.
어. 음. 네.
그 꽃이 심어져 갖고 그게 조금 자리 잡을 때까지는 얼마나 아픔이 있겠어요.
음. 그렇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공급받는 사랑, 흘러, 흘러 들어오는 사랑.
음. 음. 네네네.
그 사랑이 더 크기 때문에 그 사랑이, 그 상처가 다 아물면서 인내하면서 가는, 간 거죠.
음. 네.
그, <laughs>
어, 우리 다른 리더님들께서도, 어, 물론 상처가 될 수 있겠어요.
예, 예.
다가가는 것에 대해서. 어, 거절 당할까봐 다가가지 못함도 있을 것이고, 어, 소리까지도 지르셨어요?
막 저한테 소리 지르고 막 소리 지른 사람도 그런, 그런 사람, 욕까지는 안 했는데 막 소리를 지르고 막 댕, 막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막 삿대질 안 하고 욕은 안 했어요? 욕까지 안 어, 어, 아,
근데 저는 그 사람을 붙들고 기도하자 그랬어요.
음, 네네,
근데 그게 제 힘으로 가능하겠어요?
음, 하나님의 사랑이 또 있으니까, 어,
그게 가능할 수가 없죠. 그런데 그게 참 기적이죠. <laughs> 제가, 제가 그, 그거를 어떻게 그렇게 받아 넘겼을까 생각하니까 그 지나고 나니까.
음, 네, 어, 그래. 자, 우리 또 변혜 권사님 모시고 우리 또 소그룹원들에 대한 또 관리, 이 소그룹원들 또 시스템 어떻게 또 꾸려 나갈 것인지 꾸려왔는지에 대해서 또 한번 살펴보고 들어보았습니다.
예.
우리 다른 소그룹 리더분들께 또 간곡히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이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끝까지 또 보여주시고, 아, 내가 상처받을까봐 두려워서 다가가지 못하는 그러한 소그룹 리더 팀장은 몇 점?
예, 예. 예. 그거는.
빵점, 빵점!
<laughs> 아, 아, 그러지 마세요.
목사님 맨날 말씀하시죠. 빵점짜리 되지 말라고 이렇게 빵점짜리 되지 마시고 여러분들 주의 사랑이 너무 커서 그은혜 감격해서 우리 날마다 소그룹원들에게 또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시는 우리 모든 소그룹 리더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유,
우리 권사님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하트도 한번 보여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하트.